엘립타 흡입기. 엘립타 흡입기는 뚜껑, 흡입구, 공기구멍, 용량 표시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흡입기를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뚜껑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옆으로 밀어내립니다. 흡입구를 피해 숨을 천천히 끝까지 깊게 내쉬고 숨을 딱 멈춥니다. 이 상태에서 흡입구를 입에 물고 한 번에 빠르고 깊게 입으로 들이마십니다. 들이마신 상태에서 숨을 딱 멈추고 흡입기를 입에서 뗀 후 십 초 동안 숨을 참습니다. 숨을 참아야 흡입한 약이 기관지 내부에 골고루 퍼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참았던 숨을 천천히 내쉽니다. 흡입기 뚜껑을 덮고 돌려 닫아줍니다. 흡입이 끝난 후에는 바로 물로 목 안쪽을 헹구어줍니다. 일부 약은 장기간 사용할 경우 목소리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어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. 사용 시 주의사항. 엘립타 흡입기는 뚜껑을 열면 자동으로 일 회 분량의 약물이 장착되므로 여러 번 열었다 닫았다 반복하면 안 됩니다. 약물 흡입 시에는 공기 구멍을 손으로 막지 않고 흡입해야 합니다. 사용하면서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다음 진료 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